명지 아파트 변기 막힌 거 확인입니다. 두루마리 물림 테스트 합니다. 물이 시원하게 안 빠지네요. 비례 일체형 변기입니다. 비례 일체형 변기인데 부속하고 이런 것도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. 한 번 더 내려보겠습니다. 물 받치는 소리도 많이 납니다. 막힌 건 없고 기능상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수도꼭지, 벽붙이, 욕조, 벽붙이 시장 교체하였습니다. 네, 벽에 물 새는 거 없습니다. 벽에 물 새어 나오지 않습니다. 네, 샤워기 기존의 필터형 헤드 그대로 달아드렸습니다. 네, 욕조 벽붙이 수정 교체 잘 되었습니다.